안녕하십니까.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앤 박희성 대표입니다. 2019년 9월 27일 금요일 퇴근길 영상인데요. 오늘 가면서는 과연 그 지식산업센터의 분양가의 인식이 어디까지가 이제 쉽게 받아들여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듯이 이미 이제 서울을 제외한 지역에서도 기본적으로 지식산업센터의 분양가가 700, 800만 원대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유는 이제 이미 건축비, 토지비가 너무 많이 올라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을 제외한 지역에서도 그 지식산업센터의 분양가가 700, 800이 이제 인식이 됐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반 사람들도 인식이 됐고 기업체에서도 인식이 됐고 인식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서울입니다. 서울 시내에 지식산업센터의 분양가입니다. 서울 시내의 지식산업센터의 신규 분양가, 그 성수동 쪽은 1200, 1300까지는 이제 인식이 됐습니다. 새로 나오는 물건에 대해서 성수동은 이제 그 정도 가격을 주지 않고는 살 수 없다라는 이런 생각이 이제 조금 인식이 됐고, 그게 이제 머릿속에 심어졌습니다. 문제는 그 영등포, 강서, 그 다음에 가산동인데요. 가산동은 아직까지 분양가가 1000만 원을 넘지 못했습니다. 1000만 원을 넘는 분양가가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매매가가 1000만 원은 넘어갔습니다. 이미 이제 가산역 주변에 뭐 우림, SKV1 이런 데 같은 경우가 매매가가 1000만 원이 넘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신규 분양 물건으로는 아직 1000만 원이 넘어간 물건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영등포 쪽에서는 지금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게 1300, 1400, 1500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 분양가. 그 다음에 강서 쪽도 1300, 1400 이 정도까지. 과연 이게 분양가가 일반 사람들, 그 다음에 기업체들에게 얼마만큼 이렇게 인식이 될까? 과연 서울이지만 이 분양 가격이 정말로 받아들여질까? 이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좀 현재 제가 지켜보고 있는 시장 중에 굉장한 관심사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부동산 경기가 아마 계속 좋았다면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수준까지는 받아들여졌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말씀드린 가산이 1000만 원이 넘어가는 것도 뭐 무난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영등포 강서가 1300, 400 가더라도 뭐 분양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현재 굉장히 시장이 많이 위축돼 있는 상태이고, 굉장히 많이 이렇게 투자하거나 그 다음에 기업체에서 실제로 움직이는 것 경우도 많이 위축되어 있는 이런 상태에서 과연 영등포 쪽 1300, 400, 1500 분양가, 그 다음에 강서 쪽에 1300, 400이 무난하게 받아들이고 이게 끝날까? 그게 이제 저는 그 시장의 지표로 보고 있습니다. 어떤 지표로 보고 있냐면 1300, 1400, 1500인데도 영등포 강서가 무난하게 다 분양이 마무리가 되고 끝났다라는 것은, 그 다음에 이 분양자들이 일반 개인인지 그 다음에 실수요인지에 대해서만 어느 정도만 윤곽만 나온다고 치면 이 시장이 판도가 어느 정도는 보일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 예상은 사실 지식산업센터가 그 대출을 많이 해주잖아요. 대출을 많이 해주고 그 다음에 소자본으로 살 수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었는데, 과연 이제 대출을 많이 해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금이 한 20%, 30% 밖에 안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이 고분양가 때문에 수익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제 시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일지, 일반 투자자들은 반응이 어떻게 나타날지 사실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등포 강서 쪽에서 1300, 1400, 1500대 이 분양가가 받아들여지지 않고 분양시장이 굉장히 천천히 가고, 실제로 뭐 이렇게 대외적으로는 뭐 이렇게 분양이 잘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내부적으로 굉장히 어렵게 가는 만약에 상황이 발생하고 하게 된다면 당분간은 그 정도 분양가를 인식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제 지식산업센터는 한참 조금 좀 침체기로 갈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이제 토지가 자체는 컨디션이 올라갔고 지금 건축비 자체도 사상 최대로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 정도 분양가를 받지 않고는 도저히 사업을 해서 그 이익을 볼 수 없는 구조가 되다 보니까 그 분양가가 만약에 시장에서 전반적으로 인식이 안 되었다고 치면 사업을 이렇게 시작할 수가 없겠죠. 스타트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인식이 바뀔 때까지, 이 인식이 전환되고 이 정도 분양가가 좀 보편화되는 인식이 될 때까지 또 굉장히 오랜 시간이 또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굉장히 주목하고 보고 있습니다. 구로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는 굉장히 큰 현대퍼블릭과 SG 세계물산부지 원앤원 타워, 그 두 개가 거의 그 정도 1,000만 원에 육박하고 넘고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거기 시장이 지금 굉장히 분양이 어떻게 될지가 제 개인적으로는 초미의 관심사고요. 그 다음에 영등포 쪽에는 영등포 구청역에 요번에 청약은 현재 다 들어갔습니다. 청약은 다 들어간 거기하고, 그 다음에 강서 쪽도 청약이 다 들어간 그 건물하고가 그 두 개 건물을 굉장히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두 개 건물이 분양 상태에 따라서 좀 판단해보고 시장을 예측해야 될 것들이 지표로서 봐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이제 제 생각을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요. 저는 예전 이제 저는 이제 예전 실제 기업체들만 입주를 해봤었잖아요. 이 기업체들을 상대로 영업을 많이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이 분양 자체의 분양 현황을 영업사원들, 그 다음에 분양 대행사가 언제든지 투명하게 까놓고 볼 수 있도록 까놨습니다. 어디 호실이 비어 있고 어디 호실이 분양이 되었고를 굉장히 투명하게 해놓고 분양 자체가 굉장히 입주될 때까지 점진적으로 천천히 천천히 가는 이런 분위기가 대다수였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 지식산업센터도 이 분양 현황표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공개하지 않고 공개를 하더라도 굉장한 허수가 많습니다. 실제로 정확하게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안 되는 부분을 노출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굉장히 과장된 이렇게 현황표를 보여주고 이렇게 더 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굉장히 잘 파악해 봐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시장이 많이 힘들고 어렵다라는 이야기거든요. 만약에 이제 여기 구로 가산에서 이제 좀 더디 가고, 그 다음 영등포 강서 쪽에서 이게 이제 한 번에 안 떨어지고 상당히 고전하고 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지식산업센터가 당분간은 상당히 침체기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상당히 침체기로. 서울 시내 같은 경우는요. 그러면 이제 요거의 결과에 따라서 이제 매수자들은 이제 조금 이렇게 작전을 세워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한번 기대하시고요. 조금 유심히 한번 같이 지켜보시자고요. 이제 거의 올해 연말 내년 상반기 정도 되면 거의 지금 이제 판가름이 날 것 같으니까 올해가 끝날 때쯤이면 전체적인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 현장들의 윤곽이 나오면 시장의 판도가 조금은 이렇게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가격적인 부분이 좀 싼 데들, 이런 데들 빼고 이제 이 고분양가에 대한 저항감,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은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벌써 정말 시간이 너무 잘 가는 것 같아요. 내일 벌써 토요일이고 벌써 또 9월이 다 가고 있습니다. 10월 달이 또 벌써 금방 또 시작하니까 올해가 이제 딱 3달 남는 그런 시기가 되어 가네요. 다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같이 힘냅시다. 같이 힘내고 좀 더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에서 그 다음에 열심히 하시고 투자 잘 하시고, 특히 지식산업센터 투자하시려는 분들은 좀 잘 하세요. 잘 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지금 큰일 나는 시기입니다. 잘 보시고요. 눈 똑바로 뜨고 사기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